저는 어려서부터 나는 왜 사는지에 대해서 궁금했습니다. 인간이라는 종은 왜 이 세상에 와서 모두가 평화롭게 공존하는 지구라는 곳을 황폐화하고 모두가 살기 어려운 곳으로 만드는지에 대한 생각이 점점 깊어졌고, 결론은 세상에 인종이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고등학교 때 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때도 매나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젊은 시절 왜 사는가에 대한 질문을 답을 찾으려고 저는 대구에서 자랐기 때문에 대구에 있는 여러 절을 좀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저기 있는 김호겸 씨를 만나서 안암교당에 오게 되었고, 어, 그때 교무님께서 왜 사는 거에 이유를 찾지 말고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것에 초점을 맞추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삶의 방향을 바꾸게 되는 큰 계기가 되었고, 그때부터 원불교 생활이 시작되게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길을 살펴보면 참 평탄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또 나름 유복한 가정 형편과 따뜻하고 편안한 부모님 밑에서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살다가 원하는 직장을 얻어서 학생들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결혼을 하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겪고 아이를 키우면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인생 이 막 재웅이와 함께하는 시간들 속에서 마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워킹맘입니다. 아무래도 일과 육아를 병행하다 보니 학교에서의 일이 가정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됩니다. 학교에서 힘든 일이 있을 때 그거를 폭발하지 않도록 저의 마음속에 꼭꼭 잘 숨겨서 잘 포장을 해서 넣어뒀다가 집에 오면 어, 가장 우리 집에서 힘이 약한 우리 아들에게 그 폭탄을 터뜨립니다. 주로 폭탄을 터뜨리는 이유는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아서 그 폭탄이 주로 터지게 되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중학생 학생들을 만나다 보니 학교에서 똑소리 나게 자기 일 잘하는 친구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기준이 다른 부모님들보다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집에 이렇게 퇴근을 하다 오면, 아, 우리 집에 가면 우리 아들이 할 일을 다 해놓고 책을 읽고 있을 거야 라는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문을 탁 열지만, 막상 집에 오면 그 허물 벗듯이, 그렇죠? 이렇게 옷을 그대로 이렇게 바닥에 널브러져 있고, 아, 할 일은 전혀 하지 않고 막 신나게 팔방팔방 놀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열이 받습니다.
그리고 밥을 이제 제가 퇴근을 해서 저녁을 차려주는데, 아, 저희 아들도 입이 짧은 편이라서 제가 이렇게 저녁을 막 해서 주면 첫 마디가 맛이 없다고. 그래서 <laughs> 미역국이 있는데 제가 주로 이용하는 반찬집이 맘스 테이블이라는 반찬집인데 엄마의 미역국은 맛이 없고 맘스 테이블 미역국만 먹겠다며 이런 마음 아픈 말을 하여 저의 폭탄 스위치를 누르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이 되면 본인의 할 일을 숙제를 마무리를 해야 저의 일과도 끝나고 같이 자는데 계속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이렇게 되니까 보통 저희 자는 시간이 열한 시가 훨씬 넘어서 자거든요. 그럼 걔 자고 나면 저도 이렇게 자면 한 열두 시쯤 자게 되는데, 그럼 항상 다음 날 일과가 또 이렇게 뒤로 늦춰지고 저는 피곤하고 그게 맨날 쌓이다 보니까 어, 그래도 괜찮은 날은 잘 넘어가는데 학교에서 좀 많이 힘든 날들은 집에 오면은 좀 많이 폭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우연히 책 한 권을 알게 됩니다. 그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이 한 한 달 전에 유튜브에서 소개가 돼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도서관에 바로 가서 빌려봤거든요. 근데 이 책의 내용은 경계를 당했을 때 나의 감정과 감각을 알아차리고 그곳에 매몰되지 않으며 실제로 내가 원하는 것을 알아차림의 중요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가 숙제 안 해놓고 뭘 울어? 왜 괜히 엄마한테 화풀이야? 앞으로 네가 알아서 다 해! 그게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어머, 너도 빨리 끝내고 싶은데 잘 안 되니까 속상하지. 마음이 급하면 짜증 날 수 있어. 그래도 짜증난다고 소리 지르면 안 돼. 이리 와봐. 엄마가 안아줄게. 에구, 그렇게 잘하고 싶었어? 어, 당연히 제 입에서 나왔으면 하는 말은 이 번입니다. 근데 보통은 첫 번째 말이 주로 나가죠. 특히 내가 힘들고 마음이 쪼그라져 있을 때 분명히 마음은 이 번처럼 말하고 싶지만 제 입에서는 일 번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고민이었고 어, 너무 아들한테 미안하고 가족들에게 미안했는데 어, 이 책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내 마음의 공간이 작다면 지혜가 들어설 자리가 없고 습관적으로 거르지 않는 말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보통 책에서는 화법에 대해서 초점을 맞춥니다. 이런, 이런 시츄에이션일 때는 이런 말을 하세요. 근데 여기는 그거보다는 내 말이 나가기 전에 그 말을 담을 수 있는 나의 말 그릇을 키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바로 무엇을 원하는가를 찾는 부분입니다. 다음 장, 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지라는 부분인데요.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내가 이 말을 함으로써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책에서는 욕구라는 말로 표현을 했는데요. 욕구라는 것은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욕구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 가장 기, 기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인간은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감각과 감정, 행동의 변화가 있는 곳에서는 항상 욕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대화를 우리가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성숙한 대화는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연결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탓하는 말을 무심코 내뱉기 전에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생각하고 말한다면 그때 말이 더 보다 명확해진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있을 때 짜증스럽고 지치고 불편한 감정이 올라올 때가 많습니다. 근데 나의 욕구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항상 하는 말은 어, 이유를 밖에서 찾게 됩니다. 너 때문에 라는 말을 자꾸 많이 하죠. 그렇죠? 그래서 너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남 탓을 하는 비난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욕구를 잘 성찰하는 부모라면 오늘 내가 유난히 짜증이 나고 지치네. 내 시간을 좀 갖고 싶구나. 그러니까 너 때문에 힘들다가 아니라 내가 힘드니까 나는 좀 시간을 갖고 싶구나라는 말로 바꿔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도 아, 저 사람이 시간을 갖고 싶다는 거구나. 저 사람이 피곤한 거구나 라를 알아차리고 그거를 상대방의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게끔 됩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는 욕구를 알아차리기가 어렵습니다. 다음 장입니다. 이 책을 제가 읽으면서도 보통 저는 일을 계속 머릿속에 넣고 다니는 편이라서 다음에 뭘 해야 되지? 자, 이제 하나는 했으니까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지? 자, 또 무슨 일을 하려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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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다라고 계획을 계속 머릿속에 계속 돌리고 있는데 책에서 진짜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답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아이를 키우면서 저녁 먹이, 먹이고 구몬을 시키고 그 다음에 씻기고 이렇게 해야지라고만 생각을 했지, 아, 내가 이 행동을 통해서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라는 질문을 해봤습니다.
이 질문을 하려면 순간순간 깨어 있어야 하고요. 현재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늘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자각하는 사람은 상대를 탓하지 않고 내가 기대하는 바를 예로 들-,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저희 아들과의 대화를 다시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아들이 토요일 아침에 내야 할 숙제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의 보통 얘기는 저렇게 나갑니다. 야! 야부터 시작해야죠. 그렇죠? 야! 빨리 숙제 안 해? 맨날 엄마가 잔소리야 아니 너는. 너 때문에 엄마 시간 다 잡아먹고 엄마도 힘들어. 저게 진짜 저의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면 항상 저희 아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울거나 어, 또는 뭐 삐죽삐죽 거리면서 가서 하지요. 근데 이 상황에서 잠시 멈추고 만약에 나의 욕구를 들어봤다면 내가 실제로 이 행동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것은 우리 아들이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하는 책임감 있고 자기주도적인 어른으로 커나가기를 바라는 게 저의 욕구였습니다. 그래서 말을 요렇게 바꿀 수 있겠죠. 아들아, 내일까지 숙제를 해야 하는데 어떻게 시간 배분을 할 생각이야? 음, 너도 계획이 있구나. 숙제는 선생님과 너와의 약속이야. 꼭 지켜서 해가면 좋겠어. 자, 이렇게 바뀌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요일에 교당 가는 운전할 때 저는 성격이 이렇게 막 좋지 못하여서 법회 시간에 이제 운전을 해서 이렇게 오게 되면 만약에 늦었거나 또는 학교 출근할 때 좀 늦으면 속도를 내서 부왕하고 달려갑니다. 달려가는데 어메 앞에 앞차가 깜빡이 슬쩍 끼더니 바로 끼어들어요. 그리고 제 앞에서 천천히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속에 불이 이제 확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아, 안 좋은 말이 그쵸? 아, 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딱 뒤를 돌아보니까 우리 아들이 저를 안타깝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때 후회가 확 밀려옵니다. 근데 어, 이때 저의 욕구를 한 번 더 챙겼더라면, 아, 나는 교당에 또는 출근에 늦지 않고 가고 싶은 거구나. 그럼 그 앞차를 욕하는 것이 아니라 옆차선으로 끼어들어서 그냥 제가 가면 제 갈 길만 가면 됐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게 나의 욕구를 알아보는 거는 정말 중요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은 다음에는 아들한테나 학생들한테나 어, 저의 욕구를 먼저 살피고 남의 탓을 하지 않는 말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하는 것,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찾는 것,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바로 우리의 서원입니다. 음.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 기로에 있을 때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을 하실까요? 보통 저는 그냥 그때 내 기분대로 아니면 요렇게 봐서 나한테 이익이 되는 대로 보통 선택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당연히 아니시겠죠. 우리 안암교당 교도님들은 바로 서원에 비추어 선택을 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 피피티에 이것은 대종경 제삼 수행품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한번 함께 보이시면 읽어주시고요. 네, 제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정규 여쭙기를 경계를 당할 때에 무엇으로 취사하는 대중을 삼으오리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세 가지 생각으로 취사하는 대중을 삼나니, 첫째는 자기의 세운 바 본래 서원을 생각하는 것이요. 둘째는 스승이 가르치는 본의를 생각하는 것이요. 셋째는 당신의 형편을 살펴서 한편에 치우침이 없는가를 생각하는 것이니라. 이 세 가지로 대중을 삼은 즉 공부가 항상 매하지 아니하고 모든 처사가 자연 골라 지나니라. 서원은 단순히 마음속에 품는 목표가 아니라 우리 삶의 행동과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강연을 하면서 저는 저의 서원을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피피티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laughs> 저의 서원은 딱 저 이미지인데요. 제가 있고 이렇게 은혜가 이렇게 물줄기가 나오듯이 이렇게 나오는 게 저의 서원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얘기하면 은혜를 생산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저렇게 물줄기가 이렇게 나오듯이 은혜가 나와서 함께 은혜로운 삶을 사는 게 저의 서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곁에 있는 사람들이 그 은혜를 받아서 따뜻한 마음을 가지면 그 사람이 또 다른 곳에 가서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어, 저의 학교에서 제가 이제 작년에 일 학년 부장을 맡았는데요. 저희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께서 저를 천사부장님이라고 불러주십니다. 학교에서는 정말 한없이 너그럽고 한 번도 화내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있는데 집에서는 좀 많이 포악한 엄마입니다. 그래서 저 서원을 어떠한 행동의 기준으로 들이댄다면 언젠가는 제가 원하는 말하는 순간마다 행동하는 손짓과 발짓 하나하나마다 은혜가 생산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종사님께서 깔끔하게 정리해 주신 저 법문, 경계를 대할 때 서원을 생각하고 스승의 본의를 생각하고 치우침이 없는가를 살펴서 저의 서원에 합당한 선택을 해나가도록, 그리하여 진급하는 인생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교도님들 삶 속에서도 서원이 이루어지시고 서로를 향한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작년에 제가 되게 방황을 했을 때요. 항상 그 마음속에 교당을 지켜주시는 우리 교도님들께 꼭 감사 인사드리고 싶다고 늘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교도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힘들 때 응원해 주시는 교무님, 교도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